꼭 이십오만 원씩 넣어야 할까요? 주택청약 인정금액이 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으로 올랐죠? 청약은 십 년 이상 넣어야 당첨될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십 년 넣는다고 다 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기회비용을 잘 따져봐야 해요. 나에게 어떤 방법이 유리한지 딱 정리해드릴게요. 청약은 크게 공공주택과 민영주택으로 나뉘어요. 공공주택은 엘에이치, 에스에이치처럼 국가나 공공기관이 공급해요. 민영주택은 자이, 래미안 힐스테이트처럼 민간기업 아파트고요. 둘은 선정 기준이 달라요. 무엇을 노리는지에 따라 통장에 얼마를 넣을지 결정되죠. 공공주택은 오래 많이 넣는 사람이 유리해요. 하지만 한 번에 오억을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매월 이십오만 원까지만 인정돼요. 따라서 공공주택을 노린다면 매달 이십오만 원씩 꾸준히 넣으세요. 십 년 이상 납입 인정 금액만큼 꾸준히 넣었다면 앞으로도 이십오만 원씩 넣는 게 좋아요. 반면 민영주택은 가점제와 추첨제로 나뉘어요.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수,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높을수록 유리하죠. 다만 최소 일 순위 자격이 필요해요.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최대 가입기간 이 년, 지역별 예치금을 충족해야 해요. 일 순위 자격을 갖췄다면 가점 요소 관리에 집중하세요. 민영주택만 노린다면 최소 이만 원씩만 넣어도 괜찮아요. 추첨제를 노린다면 어떨까요? 이 년 동안 이십오만 원씩 넣어 빠르게 예치금을 충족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청약통장의 또 다른 혜택인 소득공제도 있는데요. 무주택 세대주이면서 연소득 칠천만 원 이하인 경우 연간 최대 삼백만 원까지 사십 퍼센트 소득공제가 되죠. 이것도 활용해보세요.